4강 gateway야. 여기 명사 뒤에 alone이 붙었죠. 자, 얘는 100% on입니다. 자, 뭐뭐만이, 단지 뭐뭐만이, 단지 가치만이 create도요, 만들다의 계열이고 build도 만들다죠. 그래서 그냥 묶어서 만들다 이렇게 합시다. 단지 가치만이 문화를 만들지는 않습니다. 자, 단지 문화만이 문화를 만들지는 못한다. 이런 뜻이죠. 자, your value라는 뜻이 있는데 그냥 직역해 볼게요. 너의 가치를 사는 것. 사는 너의 가치. 좀 뭔가 이상해. 그래서 여기다가 약간 의역을 해야 됩니다. 오늘 사는 것. 그러면 오늘만 사는 것. 이렇게 하잖아. 그럼 너의 가치에 따라 사는 것. 이렇게 합시다. 너의 가치에 따라 사는 것은 단지 뒤를 강조. 자, 우리 몇몇 시간만, 자, 너의 가치에 따라 사는 것은, 그럼 일부 시간만 너의 가치에 따라 사는 것은 기여하지 못한답니다. 우리 문화의 창조와 문화의 유지에 기여하지 못한대요. 공헌하지 못한다. 가치를 변화시키는 것. 아, change 나왔습니다. 자, 변화 동사면 into가 나온다고 생각해야 되죠. Change A into B. 자, turn A into B. Transformation A into B. 이렇게 가치를 행동으로 변화시키는 것은 단지 자, 우리 전투의 절반이다. 이 전투는 우리가 행해야만 하는 것, 반드시 싸워야만 하는 것, 그지? 반드시 이루어내야만 하는 것의 절반이다. 그지? 가치를 행동으로 바꾸는 것. 그것도 대단한데, 이건 절반이야, 절반. 이제 시작했는 겁니다. 시작이 반이야. 확실히 이것은 뭘까요? 앞에 문장에서 가치를 행동으로 바꾸는 것은 자, 단계입니다. 아, 적절한 방향 속에 있는 단계이다. 하지만 이러한 행동들은 자, must가 나오죠. 4강은 뭐지? 주장 문제잖아. 우리 이렇게 강조 조동사. 그리고 이렇게 강조 형용사 있는 부분이요. 우리 주장 문제이기 때문에 얘만 해석해도 돼요, 솔직히. 이게 지금 자, 이러한 행동은 자, 그리고 나서 공유되어야 된다. 그리고 분배, 배포되어야 된다. Distribute. 자, 폭넓게. 자, throughout. 시간이 나오면, 여기에 시간 명사가 나오면 모든 시간에, 그래서 온통 내내가 되고요. 장소가 되면 모든 곳에 랍니다. 두루두루 여기저기 조직 모든 곳에 폭넓게 분배 배포되어야 됩니다. Along with는 뭐뭐 함께입니다. 명확하고 concise 간결한이라는 뜻입니다. 자, 자, 명백하고 간결한 예상되어지는 것에 대한 설명 묘사와 함께 describe 자, 우리 describe 묘사하다, 설명하다. 그럼 그 설명 묘사 이렇게 하면 돼요. It is not enough. 그것은 충분하지 않답니다. 그것에 대해서 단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자, 또 뭔가를 또 해야 돼요.
일단 처음에 행동이 시작이 반이야. 이제 명백하게 이제 모든 자, 조직 내에 자, 명확하고 간결하게 알려줘야 돼. 분배 배포해야 돼. 그것만 가지고도 충분하지 않네요. 자, 그것은 중요합니다. 가짜 주어, 여기서 강조 형용사. 여기가 또 주제문 아닐까요? 자, 진짜 주어는 시각적인, 자, 시각적인 뒤로 갑시다. 구체적인 행동의 표현을 가지는 것은 중요합니다. 이제 좀 시각적인, 뭔가 구체적인 뭔가 지침이 있어야 되는가 봐. 그 시각적인 표현은 리더와 모든 사람 관리자들, 그럼 인력 관리자들이 사용하는 건데, 뭐 하기 위해서? 그들 사람들을 코치하기 위해서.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Just like, just as처럼, 자, 여기 뭐뭐처럼, 뭐, 마찬가지로야. 뭐 둘 중에 편한 대로 합니다. 스포츠 팀들은 playbook을 가진답니다. 구체적인 플레이를 가지고 있는. 근데 그 플레이는 자, 그들, 선수들이겠죠. 선수들이 잘 수행하는 것을 돕고, 여긴 to가 생략된 겁니다. 목적어가 동사하는 걸 돕고, and 그들이 이기는 것을 돕는 것을 돕도록 자, 디자인된, 설계된, 구체적인, 자, 설계된 요거네요. 자, 구체적인 플레이를 가진 playbook을 가지고 있다. 다시 스포츠 팀들은 구체적인 자, 경기, 구체적인 플레이가 담겨진 playbook을 가지고 있대요. 자, 그런데 그 playbook은 자, 그 선수들이 잘 수행하고 그리고 그 선수들이 이기는 것을 돕기 위해서 설계된 playbook입니다. 자, 당신 회사들은 자, 여기서 should 나왔네요. Playbook을 가져야 된다. 핵심 이동, 핵심 변화를 가진 자, playbook을 가져야 됩니다. 또 그럼 여기도 똑같은 구조. 뭐에 필요되어진 자, transformation into 맞지? turn into입니다. 자, 그래서 너희 문화를 행동으로 바꾸고 너희 가치를 이기는 행동으로 변화시키기 위해 필요되어진 핵심 playbook. 자, 우리가 이 핵심 변화를 가진 핵심 playbook을 가져야 된다. 자, 이거 마지막만 한번 더 해봅시다. 요 부분이 제일 어려워요. 자, 스포츠 팀이 자, 여기가 유추입니다. 유추. 유추. A가 B 하는 것은 C가 D 하다. 여기가 스포츠 팀이 여기는 당신의 회사를 옮겼고요. 얘들이 playbook을 가지는 것을 당신도 playbook 이렇게 대응시킨 거야. 스포츠 팀이 구체적인 경기가 담긴 playbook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자, 이거 이 playbook은 뭐야? 선수들로 하여금 매우 잘 수행하고 선수들로 하여금 이기는 것을 돕도록 자, 디자인된, 설계된 playbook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회사들은 어떻게 된다? 자, 핵심 이동을 가진, 핵심 변화를 가진 playbook을 가져야 된다. 이 playbook은 당신의 문화를 행동으로 자, 바꾸고 그리고 당신의 가치를 이기는 행동으로 자, 바꾸기 위해 필요되어진 playbook입니다.